소문만 무성했던 독방거래, 정말 있었던 일일까? 최근 서울구치소 교도관이 독거실 배정을 대가로 수용자에게 금품을 받았다는 정황이 포착돼 경찰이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. 과거 수감 경험자에 따르면 한 천만 원 정도면 독거실로 옮겨졌다. 이천 년 서울구치소 A씨의 증언. 전국 어디나 있었고 오백만 원이면 가능했다. 이천십팔 년 부산구치소 B씨의 증언. 최근엔 변호사까지 개입해 이천만 원을 주고 의뢰인을 독방으로 옮기도록 한 의혹도 불거졌습니다. 언제나 소문으로만 지나쳤던 교정비리가 이제 사실로 드러났습니다. 제도적 감시와 투명성이 절실합니다. 정의와 상식의 법치는 어디로 간 걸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